그러지. 맨날 비등비등하고 그렇게 특 근데 여자애들 엄마는 그걸 눈 뜨고 안 보고 온다.
어, 그치. 남자애들은 안 그러거든.
어.
그리고 그나마 이제 남자, 남자애들 사이에서 이렇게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있어.
안녕하세요. 펭귄런 지 며칠 된 강준혁입니다.
특히 얘네 반에는 공부 잘하는 애들이 되게 많이 있어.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초보여서 이런 캐릭터에 있는데, 뭐 그냥 산타도 있긴 있는데 그냥
근데 이제 그런 애들은 엄마들이 옆에 달라붙어 있어. 그런 애들 보면 누나나 형이 있는데 걔네들이 다 학교에서 한 가닥 하는 애들. 막
음,
뭐
여섯 살 차이 나는 애들 있어.
음.
우리 반에 공부 좀 잘하는 애가 있는데 걔네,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부 잘하는 게 어떻게 평가가 되는데 학교에 가면?
걔네 딱 선생님이 평가가 틀려.
자, 이렇게
딱.
아,
쟤는 뭐 시키면 제대로 하는 애. 그래서 우리 반에는 한 학기 끝나고 나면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상 받고 하는 것도 내 반 중에 우리 반 애들이 항상 대표로 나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와 진짜 이렇게 초보인데 몇천 점을 딸 건데,
음. 그러니까 애만 잘 하면 되는 거지.
어.
전 사천, 한 오천 점을 딸 거고, 진짜 고수는 몇억 점을 따겠죠.
근데 애, 걔네들 보면 그 위에 누나들이 대부분 뭐 삼 학년이나 뭐 중학교 일 학년이나 이런데 다 전교에서 일, 이등 하는 누나, 형인 거야.
근데 아직까지는 몇십 점이나 몇십만 점이나
그러면 딱 이렇게 만나러 나가잖아? 그러면 나야 사실은 얘가 그냥 친구들하고 즐겁게만 노는 애니까 사실 별반 저거 안 하는데 여자애들 엄마는 그 언니 옆에 딱 앉아.
음, 음.
어, 어디 보내고,
한
어,
수학 어디 보내고, 영어 어디
몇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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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내고, 뭐 무슨 책 읽고, 뭐 이런 거.
몇만이나
어,
정말 딱 가면 그 언니 옆에 가서 앉아있어.
한 몇만 정도나 몇십만 정도를
근데 나는 그러지 않고, 그냥 우리는 그냥 우리들끼리, 그냥 이렇게 남자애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앉아서 뭐, 뭐 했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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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십만 정도를
했니, 이런 거. 어.
물어봤어, 언니한테. 왜냐면 내 친구는 일 학년 나는 그래서 어, 일 학년 되면 어떻게 노선을 정해야 되나 고민을
신기하게 팽.
응, 응,
하다가 음, 끼기도 싫고 애 괜히 어설프게 껴서 말 나오는 것도 짜증나고 그리고 난 어차피 몰려다니면서 애 시켰을 때 나는 여태까지 서신이 그룹을 묶어서 한 적이 하나도 없어.
응, 응, 응,
그냥 나 혼자 알아보고 걔만 딱 넣어.
응,
이렇게
응.
하나 아무도 모르는 데 넣어.
벌써 이천 점을 됐는데,
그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그게 제일, 그게 제일 좋아.
이렇게
응.
왜냐면 성향도 틀리고 뭐도 다
빙판길에서
그죠?
틀리기
그러니까,
많이 제가
때문에.
음,
그리고 어차피 거기 가면은 자기네끼리 다 친해져.
많이 죽는 사람이 있는데,
음.
자기 성향 비슷한 애들끼리 또 만나게 돼 있어.
죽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벌써 가야 돼요?
그리고 내가 여기 같이 갈래. 이건 응.
아니, 아니, 아니. 가, 올라가, 같이 올라가? 아니면 여기 있을게.
어, 오십 분이니까.
어어, 나 하고 있는데.
너 혼자 여기 못 있잖아. 나 혼자 갔다 올까?
음,
놓고 가. 아, 옷 갈아입혀야 돼?
아, 혼자 가요.
이렇게 폭탄이 지금쯤이면 나오는데,
음. 우리 뭐 먹을까, 준혁아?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지금 점심 상의 중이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펭귄피의 진공청소기. 자, 이렇게 펭귄표 진공청소기인데 제가 아직 몇 개를 더 업그레이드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없고요.
뭐 이걸로 이 점수 따기 좀 힘듭니다. 그걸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해 못하실 분들은 좀 말을 해 주시면 됩니다. 왜 그 정도도 못하지? 왜 그 정도도 이 정도를 못하지? 이런 분들은 좀 항의를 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부스터를 썼는데 부스터가 죽이는 경우도 있죠. 부스터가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경우, 펭귄을 죽이는 경우도 있죠. 신격의 펭귄, 신격의 펭귄으로 이렇게 점수가 나왔는데 최고 기록 달성! 최고 기록 이렇게 닿는데 와 진짜 대박. 이렇게 운이 좋은데 최고 기록도 한 번에 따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판째인데 세 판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한 판만 남았습니다. 앞으로 한 판만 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끝낼 건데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이 펭귄런 좀 쉽게 하는 방법 없나요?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직 초보여서. 네, 여러분, 보너스 물고기 먼저 강화를 해야 하는데 이건 위험수를 지금은 이 점수인데 최고 점수가 펭귄런 고수들이 많으신데 펭귄런 고수들이 많은데 죄송한 선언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좀 깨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한 판 하면 이 정도를 따기 때문에 되고요. 아, 이번에 마지막 판이고요. 자, 한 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돌고래에게 잡아먹힐 확률 일 퍼센트인데 그래도 잡아먹힐 수 있다는 뜻이죠. 돌고래는 왜 또 뛰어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와 진짜 대박인 게임 같고요. 아, 지금 제가 이, 이 점수 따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펭귄 진공청소기를 먹었고요. 네, 이제 사라지겠죠. 이쯤이면. 봐봐요. 이쯤이면 사라졌고요. 지금 이렇게 졌는데 와, 진짜 대박이네요. 점프하고 이렇게 통나무에 부딪히면 안 되는데, 아, 마지막 판도 이렇게 허술하게 끝나버렸고요. 그냥 제가 한 판만 더 하려고, 네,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지 엄마 봐봐.
큐티가 최고점을 따기에 좋은 캐릭터인데 이 초보분들은 이걸 들으시기 바라고요. 저도 사실 초보여서 초보여서 고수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펭귄런 고수분들 좀 봐주시고 제 덱이 좀 어떤지도 봐주시고요. 전 최고 점수가 나와야 할 텐데 옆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을 것 같으니까. 네! 네! 너무 있을 것 같으니까 화면이 좀 이상하게 네! 나올 것 같은 나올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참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나게 노력해서 딴 점수가 고작 이 정도라니. 달리고 달리고 달려도 안 나오는 우리 층, 달리고 달리고 달려도 안 나오는 우리 층, 달리고 안 나오는 우리 유치원. 유치원을 가야지. 유치원 험난하게 가. 유치원을 가야 돼. 지각하면 안 되니까. 지각해도 지각해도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죽어도 어떻게도 다시 일어나. 보너스 물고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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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야. 이 정도면 희망이 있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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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할 수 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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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어려워도 어려워 어려니 버텨내서.
어련히 버텨내는 우리 사나이, 우리 욕구처럼 이겨내자. 우리 해병대처럼 유치원을 가자. 첫 번째로 간 것처럼 유치원을 가자. 유치원, 유치원, 폭탄을 해치고 유치원을 가자. 폭탄을 해치고서 유치원을 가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네. 자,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고요. 강준혁 티비는 마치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